너무 더워. 너무, 너무 더워 죽겠어. 샤워할까? 아, 그래도 더워. 아, 진짜. 너무 더워 죽겠잖아. 어떡하지? 아, 진짜. 너무 더워 죽겠는데, 어떡해. 어떡하. 너무 더워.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자, 워터파크 간다. 고고싱. 간다. 이구나. 여기가 그 워터파크다. 와, 워터파크. 와, 내가 워터파크에 오다니. 여기서 뭐부터 살까? 뭐부터 사야 되지? 뭐부터 탈까? 보자, 뭐부터 타면 될까? 이거면, 여기 올라가야지. 여기 빨리 올라가야지. 빨리 올라가야지. 빨리 올라가야지. 아니야. <gasps> 위에 뭐가 있어? 이거 탄다. 이거 다 보자. 와, 얼마큼 긴 거야. 와, 다른 거랑 비교가 안 돼, 비교가. 와. 같이 탈 분? 같이 타요. 자, 간다, 간다. 간다, 가! 와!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안 빠르네. 뭐야, 별로잖아. 한 사람은 어디고? 자, 보자, 지도. 여기 엄청 큰 게 있네. 이거 타고 가야지. 아니, 이쪽이구나. <laughs> 내가 어디로 가려고 한 거야?
자자자 자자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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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빨리 가야지. 최고야. 최고. 빨리 가야 돼. 그니까 빨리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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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이, 어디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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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같이 타야 될 것 같아. 어? 왜 안 생겨? 이거 진짜 타야 되나? 왜 안 생기지? 안 생겨? 안 생겨? 어, 생겼다, 생겼어. 아, 2명 이상이 있어야 되구나. 어, 근데 이 친구 안 타? 어. 으아! 아니, 뭐야? 어이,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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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야지. 자, 근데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올라가지네. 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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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여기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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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올라가야겠어. 자, 빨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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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다. 언제 와요? 언제 와? 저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옵니까? 저 기다리고 있다고요. 선글라스를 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고요. 네, 진짜 가야 되겠어. 네, 난 진짜 가야 되는 거야. 아니야, 진짜 가야 되는 게 아니야. 진짜 안 와, 안 와. 한 명 온다. 한 명, 한 명 온다. 한 명 와. 한 명 온다. 한 명 와. 빨리 와주세요. 와주세요. 어? 뭐야, 이 친구? 올라. 내려. 한 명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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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언제 와, 언제 와. 온다. 와. 가세요. 타라고요. 타세요. 어디, 내 혼자 간잖아, 또. 뭐 괜찮아, 아무리 오, 건도. 우와! 와. 와! 성공! 성공! 자, 그리고 여기서 남자면 높이 가서 다이빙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다이빙 준비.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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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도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빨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계속 해보겠습니다. 오. 자, 그러니까 오, 이게 아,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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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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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지. 자, 뭐야, 영어잖아. 와. 자, 여러분들 그래도 이제 좀 음료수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음료수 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료수, 음료수. 자, 음료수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됐다. 아, 역시 콜라야, 콜라. 콜라지. 자, 그리고 이제, 자, 자, 아, 와, 진짜 맛있다. 와, 아, 이것도 맛있지. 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자, 여기서 감정 표현 좀 해줄게. 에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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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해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로블록스 컨텐츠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요. 안녕. 재밌었습니다. 안녕.